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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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맘만 먹자. 우리 뚱이 맘만 먹자 오늘. 이런 뚱아 맘만 먹자. 뚱이네 입가에 그 약 좀 먹자 이런. 어? 이제 매일 와 약 먹게. 아이고 윙크하고 윙크해줘서 고마워. 줄게, 기다려. 뚱아, 뚱아, 이거 할매 놔놓고 갈게. 뚱아, 할매 요 놔놓고 갈게. 이거 다 먹어. 할매 나중에 갔다 와서 확인한다. 알았지? 이거 다 먹어야 돼. 그래 입 그거 빨리 나. 알았지? 우리 뚱이 약 잘 먹잖아. 뚱아, 할매 여기 놔놓을게. 이거 먹어라. 할매 여기 놔두고 간다. 뚱이 와서 먹어. 할매 간다. 빨리 먹어. 할매 갔다 올게. 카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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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 어? 어? 차 밑에 있었어. 아이고, 여기 있네. 안 더워? 차 밑에 더울 낀데. 아이고, 저게 너 축 늘어져가지고. 요 고기 줄게. 요 고기 먹고 있을래? 응? 할매 저 밥 만들어 놓을게. 여기서 고기 먹고 있으라. 알았지? 이런나, 이런나, 빠빠 줄게. 이런나. 맛있는 거 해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고기 더 줄까? 그 밑에 고기 많이 있어. 빨리 먹어. 또 할매 따라가려고 미리 나서지? 응? 왜 누워있는데? 입맛이 없어? 응? 할매 간다? 응? 할매 간다 그러면? 왜 그래 축 늘어져갖고 할매가 걱정이네. 응? 간다. 여름아, 두나야, 단풍아, 두나야, 단풍아, 어디 갔나? 여름아, 할매 그럼 저 뒤에 먼저 갔다 와야 되겠다. 아이고, 이놈의 자식들이 어디 갔노? 아유, 날씨가 더우니까 애들이 나오지도 않고 큰일 났네. 축 처져가지고 큰일 났네. 아, 다른 데가 못 먹을 게 없을 건데. 아, 누구? 봄이가 아롱이, 봄이하고 아롱이하고 둘이 다 왔네. 또 이쁜이가 안 보이네. 사랑이하고 너것만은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어? 깐돌아, 사랑이는 요새 왜 안 보여? 응? 이쁜이는 왜 안 오노? 아, 여기 또 뭐 있네. 소리가? 소라? 아이고, 소리 왔나? 소라. 소리 왔어. 옳지, 옳지, 옳지. 그 앉아라. 소리 자리 앉아라. 옳지, 그 앉아, 앉아. 소리 앉아. 소라. 아이, 우리 소리 예뻐. 소라. <laughs> 그 앉아 있어라. 앉아. 아, 소리가 아니고 사랑이네. 응? 사랑아. 사랑아. 사랑이 그거 먹고 한 개 더 줄게. 사랑해, 오래간만이다. 그지? 다 먹었나? 그래, 그거 다 먹어, 그렇지. 봄이하고 아롱이는 먹는다고 한창이네. 아이고, 할매 팔 빠질 뻔했다. 그 구멍에 닭고기가 통과를 안 해가지고, 아유, 무시. 사랑이? 사랑이 세 개 먹고 앉아 가나? 사랑아, 세 개 먹으면 됐어? 밥 먹어. 사랑이 밥 먹어. 옳지, 빨리 가. 옳지, 빨리 먹어. 밥 먹어. 사랑이 밥 먹어. 옳지. 아이, 착하다. 빨리 먹어. 많이 먹고 가. 배 곰지 말고. 사랑이 살 좀 빠졌네. 응? 많이 먹어. 이쁜이가 오늘 안 보이노? 사랑이가 오고 이쁜이는 안 보이고.
깐다리. 봄아. 깐다리 어디 가노? 또 도망가노? 어? 와 도망가노? 왜 저쪽을 쳐다보고 도망가 전부 다. 가서 봄이하고 아롱이 한 개씩 더 줄게. 기다려. 한 개 더 줄게. 호두하고, 발라당. 우리 호두 발라당. 호두가 하나 막 도망가네. 깐돌이가. 기다려. 사랑이 빠빠 먹을 때까지. 후추 고기 줄게. 이리 와. 후추. 후추 고기 먹자. 이리 와. 후추 오늘 왜 늦었어? 응? 엄마하고 아들이 겸상하네 오늘. 모처럼 만에 겸상. 빨리 밥 고기 먹어. 호두야 고기 먹어. 호두 고기 먹어. 빨리 먹어. 후추도 고기 먹어. 후추. 발라당해. <laughs> 고기 안 먹고 발라당해. 응? 호두야, 니 밥 먹고 할매 따라온나? 응? 빨리 먹어. 빨리 먹고 또 할매 따라 가자. 응? 빨리. 빨리 밥 고기 먹어. 후추야 저 뒤에도 있네 고기. 후추 고기 안 먹어? 호두 고기 안 먹어? 빨리 먹어. 분이 오늘 왜 늦었어? 발라당 해. 후추 저리 가. 고기 먹으러 가. 고기 먹으러 가. 고기 먹어 거기. 빨리. 할매 여기서 너가 오면 안 돼. 알았어. 할매 보고 있을게. 이쁜아 빨리 먹어. 이쁜이 빨리 먹어. 옳지. 빨리 먹어. 호두 고기 먹어. 후추야. 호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밥 먹으러 가나? 응? 밥 먹으러 가자. 같이 놀아. 이쁜이 고기 다 먹었나? 이쁜아, 고기 여기 한 개 있네. 먹어. 빨리 먹어. 후추 많이 먹어. 셋, 넷, 이거 누구? 깐돌아. 깐돌이 그 숨어 있어? 어? 한 개 더 줄까, 깐돌이? 이쁜이는 겁도 없네. 이쁜이는 여기 있어? 이쁜아, 우리 이쁜이 겁도 없네. 응? 사랑이는 막 도망가 봤다.
아롱아, 그만 먹자. 봄이하고 그만 먹자, 이제. 알았지? 사랑이도, 우리 사랑이도 그만 먹고. 응? 안녕. 내일 보자. 봄아, 내일 보자. 아롱이도 내일 보고. 뚱이도 그 밥 먹으려고 앉아있나? 할매 아까 약밥 준 거 다 먹었어? 응? 할매 가서 지금 가서 확인한다. 응? 뚱, 저 누구? 호두야. 호두야. 할매하고 가자. 빨리 가자. 이쁘나? <laughs> 우리 이쁜이는 겁도 없네. 응? 아롱아, 봄아, 앉아 자러 가자. 안녕. 호두니 뭐하노? 가자. 호두 응가하나? 응가해라. 응가했나? 너, 호두 너, 호두 너. 뚱이 먹어, 먹어. 뚱이 밥 먹어라. 잡아갈까 싶어서 또 도망가나. 뚱아, 뚱아, 할매 간다. 니 아까 약밥 먹었지? 어디? 어디에 가자. 빨리 가자. 가자. 호두 가자. 호두 가자. 노랑이 이모한테 가자. 빨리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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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누가 왔네. 눈이 보이네. 누구야?
눈이 보였는데. 호두가 글쎄 타고 올라갔는가 봐. 누구야? 어? 누구야? 단풍이네? 단풍아. 단풍아. 단풍아, 두나는? 어? 할매 올라갈게, 기다려. 할매 올라갈게. 응? 호두 요 가만히 앉아있어라. 할매 요 밥 주고 내려올게. 아, 많이 먹어. 할매가 많이 던져줬으니까 많이 먹어. 4개 주면 많이 주는 거지. 저기서 밥이나 만들어주자. 단풍이 아직 먹고 있어. 어, 두나도 왔네. 두나야. 두나야. 두나. 고기 줄게, 두나야. 우리 두나 고기 줄게. 언제 왔어? 할매 밥 만들 동안에 왔구나. 자, 고기 줄게, 두나야. 단풍아, 고기 먹고 밥 먹어. 밥 할매 통조림 잔뜩 부어놨어. 먹어. 옳지? 그거 다 먹고 먹어. 할매 간다. 할매 감기가 들어가지고 큰일 났다. 머리가 치근치근하게 아프고. 빨리 먹어. 그거 먹고 고기 먹어. 저 밥 먹어. <laughs> 고기 많이 던져주나네. 한참 먹네. 간다. 두나 간다. 밥 먹어. 여름이가 안 오네. 안녕, 내일 봐. 호두, 가자. 호두, 가자. 니 밥 좀 먹어라. 그거 안 먹고 쉰다, 쉬어. 그 비싼 거 갖다 부어놨네. 이놈의 짜증나. 가자. 빨리 가자. 노랑아, 노랑아, 호두하고 잘 자. 응? 할매 간다. 알았지? 할매 간다.
고기만 사. 이 탕지 뚱이가 먹었을 거야, 아마. 아이고, 우리 뚱이 약밥 깨끗이 먹었네. 아이고, 이 개미만 잔뜩 있네. 아이고, 설거지를 해놨네. 설거지를 해놨어. 뚱이가 약밥을 설거지를 했네.